그날 밤 나는 칼을 들고 그녀의 목에 가져다 대었다. 피부가 스치자 그녀의 눈동자가 공포로 물들었지만 나는 웃었다. 이게 내가 원한 거지? 아버지를 비웃던 그 웃음소리처럼 그녀는 울부짖었지만 나는 이미 모든 걸 잃었다. 복수는 그렇게 시작되었다. 내 결혼 오 주년 파티에서. 파티는 서울의 고급 호텔 볼룸에서 열렸다. 크리스탈 샹들리에가 반짝이는 그곳은 평소처럼 화려했다. 나는 회사에서 승진한 기념으로 이 파티를 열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시어머니가 주최한 거였다. 우리 사위의 영광을 축하하자라며. 하지만 그날 그 파티는 내 인생의 지옥문이 되었다. 나는 유진과 결혼한 지 오 년째였다. 그녀는 완벽한 아내였다. 아니, 적어도 겉으로는. 미모는 모델급, 성격은 온화하고 시어머니와 시누이들도 그녀를 사랑했다. 나는 평범한 샐러리맨, 아이티 회사에서 일하는 평범한 남자였다. 아버지는 내가 스무 살 때 암으로 돌아가셨다. 그때부터 나는 홀로 버텨왔다. 어머니는 재혼하시고 나는 아버지의 유언대로 강직하게 살아라라는 말을 가슴에 새겼다. 파티가 시작되자 손님들이 모여들었다. 회사 동료들, 유진의 친구들, 그리고 시댁 식구들. 시어머니는 마이크를 잡고 연설을 했다. 오늘은 우리 유진이와 사위의 오 주년을 기념하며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어요. 화면이 켜졌다. 모두가 박수를 쳤다. 나는 유진의 손을 잡고 미소 지었다. 그녀의 손이 살짝 떨리는 게 느껴졌지만 피곤한가 보다 생각했다. 영상이 시작되었다. 우리 결혼식 장면, 신혼여행 사진, 그리고 갑자기 아버지의 사진이 나왔다. 오래된 흑백 사진, 아버지가 웃고 있는 그 사진. 화면에 자막이 떴다. 사위의 위대한 아버지 가난한 노동자에서 영원한 영웅으로 웃음소리가 터져나왔다. 손님들이 키득거렸다. 나는 순간 멈칫했다. 다음 장면, 만화처럼 과장된 애니메이션이 아버지를 비하하는 내용이었다. 아버지는 매일 공장에서 일하다가 집에 와서 맥주나 마시던 분, 사위 덕에 이제야 성공한 거지. 시누이의 목소리가 더빙되어 울려 퍼졌다. 유진이 웃었다. 그녀가, 내 아내가 제일 크게 웃었다. 이, 이게 뭐야? 나는 중얼거렸다. 시어머니가 마이크로 말했다. 재미로 한 거예요, 사위. 아버님도 하늘에서 웃으실 거예요. 가난했던 시절을 추억하는 거지. 하지만 그건 추억이 아니었다. 그건 조롱이었다.
아버지는 공장에서 삼십 년을 일하며 나를 키우신 분, 암 투병 중에도 너는 성공할 거야 라고 하시며 돌아가신 분, 그 사진을, 그 기억을 이렇게 비웃다니. 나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유진이 내 팔을 잡았다. 오빠, 장난이야. 시어머니가 재미로 하지만 그녀의 눈에는 죄책감이 없었다. 오히려 짜증이 서렸다. 시누이가 다가와 속삭였다. 형부, 너무 예민하시네. 우리 집안은 이렇게 유쾌하게 사는 거예요. 손님들은 여전히 웃고 있었다. 나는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왔다. 엘리베이터에서 나는 울었다. 처음으로 남자답지 않게. 집에 도착해 문을 잠그고 앉아 있었다. 핸드폰이 울렸다. 유진의 메시지, 왜 그렇게 나갔어? 파티 망쳤어. 시어머니, 사위, 내일 사과할게. 과했나 봐. 하지만 나는 알았다. 그건 과한 게 아니었다. 그건 그들의 본성이었다. 유진과 결혼하면서 나는 시댁의 편의품이 되었다. 그녀의 가족은 부유했다. 재벌은 아니지만 중소기업 오너. 나는 그들의 도움으로 회사에서 빠르게 올랐다. 하지만 그 대가로 내 과거를 지워야 했다. 아버지의 가난한 삶을 잊어야 했다. 그날 밤 나는 이혼 변호사를 불렀다. 즉시 이혼 서류 준비하세요. 변호사는 놀랐다. 이유는요? 배신입니다. 서류가 도착한 건 다음 날 아침이었다. 나는 유진에게 보냈다. 서명해. 그녀는 웃었다. 진심이야. 이혼. 웃기지 마. 하지만 나는 진심이었다. 그 파티는 끝이 아니었다. 그건 시작이었다. 복수의 시작. 며칠 후 나는 회사에서 사표를 냈다. 상사가 붙잡았지만 나는 이미 마음을 먹었다. 아버지의 유언대로 강직하게 살기로. 하지만 강직함만으로는 부족했다. 나는 그들에게 고통을 주기로 했다. 공정한, 하지만 치명적인 복수. 유진의 가족 사업을 무너뜨리는 데서부터. 나는 아이티 전문가였다. 해킹은 아니지만 네트워크를 잘 알았다. 시댁의 회사는 중소무역업체. 그들의 온라인 시스템에 접근할 방법은 많았다. 유진이 나갈 때 남긴 비밀번호, 회사 파티에서 본 자료들. 나는 밤새워 자료를 모았다. 그들의 재무보고서, 고객 리스트, 비밀거래. 모든 게 내 손에 들어왔다.
첫 번째 타격은 유진의 에스엔에스였다. 나는 익명 계정으로 파티 영상을 업로드했다. 편집해서 조롱 부분만 강조. 이게 한국 상류층의 유쾌함인가 해시태그를 달아 퍼뜨렸다. 반응이 폭발했다. 뉴스 기사가 나왔다. 결혼 오 주년 파티에서 사별 아버지 조롱 논란. 시댁은 당황했다. 유진이 전화했다. 너, 너 한 거지? 왜 그래? 나는 차갑게 말했다. 내가 한 대로 재미로 한 거야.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다. 나는 더 깊이 파고들었다. 심리적으로 그들을 무너뜨리기 위해. 유진은 나를 사랑했다고 믿었다. 하지만 그 사랑은 거짓이었다. 그녀는 나를 돌아가는 사다리로 봤다. 시어머니는 나를 가난뱅이 사위로, 나는 그들의 약점을 알았다. 유진의 불륜 루머, 시누이의 도박빚, 시어머니의 세금 탈루. 모든 게 내 손에. 나는 창밖을 보았다. 서울의 야경이 번쩍였다. 이 도시에서 배신은 일상이었다. 하지만 내 복수는 특별할 거다. 그들은 내 아버지를 웃음거리로 만들었다. 이제 나는 그들의 삶을 웃음거리로 만들 차례였다. 파티 이후 일주일, 유진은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다. 시어머니 집에 머물며 사과할 때까지 안 갈게라고 메시지를 보냈다. 나는 웃었다. 사과. 그건 이미 늦었다. 나는 이미 이혼 서류를 법원에 제출했다. 변호사가 말했다. 재산 분할이 문제될 수 있어요. 결혼 전 재산이 적으시니. 하지만 나는 필요 없었다. 돈보다 복수가 중요했다. 회사에서 나는 조용히 움직였다. 마지막 프로젝트를 마무무르며 시댁 회사의 공급망을 분석했다. 그들은 중국에서 수입하는 전자 부품을 팔았다. 나는 익명으로 경쟁사에 그들의 가격 정보를 유출했다. 작은 균열, 하지만 치명적. 주문이 줄기 시작했다. 시누이가 전화했다. 형부, 우리 회사에 이상한 소문이 도네. 너 아는 거 없어. 나는 무심코 말했다. 글쎄, 파티 영상이 아직도 화제라서. 유진과 만난 건 커피숍이었다. 그녀는 눈이 부은 채 왔다. 오빠, 미안해. 시어머니가 강요해서 나는 고개를 저었다. 강요. 내가 웃었어. 제일 크게 그녀는 울었다. 사랑해. 이혼하지 마. 하지만 그 눈물은 진심이 아니었다. 나는 알았다. 그녀는 나의 성공을 원했다. 나 자체가 아닌.
우리는 대학 때 만났다. 그녀는 내 야망에 끌렸다. 아버지의 죽음 후 나는 열심히 일했다. 그녀는 그걸 이용했다. 기억나. 아버지 장례식 때 내가 가난해서 다행이라고 속삭였던 거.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건 비밀이었다. 장례식 후 그녀가 술에 취해 한 말, 아버지가 살아계시면 우리 결혼 반대하실 텐데. 가난한 집안이라 나는 그 말을 잊으려 애썼다. 하지만 이제 그건 무기였다. 나는 핸드폰을 꺼내 녹음된 그 말을 재생했다. 그녀의 목소리, 다행이야, 오빠. 이제 너 혼자야. 나랑 결혼하기 딱 좋네. 그녀는 소리쳤다. 지웠다고. 왜 그걸? 나는 일어났다. 이혼 서류에 서명해. 아니면 이 녹음이 세상에 나가. 그녀는 떨며 서명했다. 하지만 복수는 끝나지 않았다. 나는 그녀의 친구들에게 그 이야기를 퍼뜨렸다. 유진이가 남편 아버지 장례식에서 그런 말을 했다던데 루머는 불길처럼 퍼졌다. 그녀의 에스엔에스가 폭풍이 되었다. 위선자. 가엾은 남편. 시어머니는 직접 찾아왔다. 고급 한복 차림으로, 하지만 눈가는 검었다. 사위, 이건 너무해. 가족이야. 나는 차를 따랐다. 가족. 아버지를 만화 캐릭터로 만든 게 가족인가요? 그녀는 한숨을 쉬었다. 그건 장난이었어. 우리 집안은 스트레스 풀 때 그렇게 해. 나는 웃었다. 스트레스. 아버지는 스트레스로 암 걸리셨어요. 공장에서 열두 시간 일하며. 그녀의 약점은 사업이었다. 나는 이미 세무서에 익명 제보를 했다. 오무역, 세금 탈루 의심 조사원이 왔다. 시어머니는 패닉에 빠졌다. 너, 너 한 거지. 나는 부정했다. 증거 없어요. 하지만 그녀는 알았다. 복수의 고리가 조여왔다. 밤에 나는 아버지의 사진을 보며 중얼거렸다. 아버지, 보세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하지만 속으로는 두려웠다. 이 길은 돌이킬 수 없었다. 유진의 눈빛, 시누이의 절박함. 그들은 고통받고 있었다. 하지만 그 고통은 내 상처의 일 퍼센트도 안 됐다. 이혼이 확정된 날, 나는 자유로웠다.
하지만 자유는 공허했다. 새 아파트로 이사한 서울 강남, 창밖으로 보이는 한강. 밤마다 악몽이 왔다. 파티의 웃음소리, 아버지의 창백한 얼굴. 나는 알코올에 의지했다. 친구 하나가 말했다. 민준아, 그만해. 복수는 내 인생만 망쳐. 하지만 그는 몰랐다. 이건 인생이 아니었다. 이건 정의였다. 시누이, 혜리는 먼저 무너졌다. 그녀의 도박 빚이 드러났다. 나는 익명으로 채권자들에게 그녀의 위치를 알렸다. 그녀는 시어머니 집에서 쫓겨났다. 형부, 제발. 도와줘. 그녀가 무릎 꿇고 왔다. 나는 말했다. 파티 때 내 목소리로 아버지를 비웃던 거 기억나? 그녀는 울었다. 미안해. 시어머니가 시켰어. 하지만 미안함은 늦었다. 나는 그녀를 도와주지 않았다. 대신 그녀의 사진을 온라인에 올렸다. 재벌 딸의 몰락. 유진은 직장을 잃었다. 그녀의 회사가 파티 스캔들로 타격을 입었다. 마케팅팀에서 쫓겨난 그녀는 나에게 왔다. 오빠, 나 죽을 것 같아. 그녀의 모습은 초췌했다. 화장기 없는 얼굴, 헝클어진 머리. 나는 동정심이 들었다. 순간. 하지만 그 동정은 배신으로 변했다. 내가 선택한 길이야. 그녀는 소리쳤다. 너 때문에. 왜 이렇게 독해졌어? 나는 대답했다. 너희가 날 이렇게 만들었어. 심리학 책을 읽었다. 트라우마는 복수로 치유되지 않는다. 하지만 거짓말이었다. 복수는 중독이었다. 나는 더 깊이 빠졌다. 시댁의 비밀을 파헤쳤다. 아버지의 죽음, 그날 유진이 가난해서 다행이라고 한 말 뒤에 숨겨진 진실. 그녀의 가족은 아버지의 사업을 망친 적이 있었다. 십 년 전 아버지의 작은 공장을 인수하려다 실패, 파산시켰다. 그게 아버지의 암원인이었다. 나는 그 증거를 찾았다. 오래된 계약서, 증인 증언. 나는 기자에게 그 이야기를 팔았다. 재벌 가족의 어두운 과거의 기사가 터졌다. 시어머니는 병원에 실려갔다. 스트레스성 심장마비. 유진이 전화했다. 엄마가. 내 탓이야. 나는 침묵했다. 하지만 속으로는 승리감이 들었다. 아버지의 복수.
하지만 밤에 나는 울었다. 이게 맞나? 가족을 파괴하는 게 유진의 사랑했던 순간들이 떠올랐다. 우리 첫 데이트, 한강에서 피크닉. 그녀의 미소. 그건 진짜였다. 아니, 가짜였다. 나는 미쳐갔다. 복수와 사랑 사이에서. 시어머니가 퇴원한 후 그들은 반격을 시작했다. 변호사단을 동원해 나를 고소했다. 명예훼손, 업무방해. 법정에서 만난 유진의 눈은 차가웠다. 민준 오빠, 후회할 거야. 나는 웃었다. 이미 후회 중이야. 하지만 멈추지 않아. 나는 증인을 찾았다. 아버지의 옛 동료, 파산 당시 목격자. 그들은 증언했다. 오호무역이 공장을 망쳤어. 강제 인수 시도. 재판은 유리했다. 시댁은 패소했다. 보상금으로 수억. 하지만 돈은 쓰지 않았다. 아버지 기념으로 기부했다. 혜리는 자살 시도를 했다. 병원에서 깨어난 그녀가 말했다. 형부, 나 용서해줘. 나는 방문하지 않았다. 대신 편지 썼다. 파티 영상 다시 봐. 그 웃음이 내 선택이야. 그녀는 재활원으로 갔다. 유진은 새로운 남자를 만났다. 에스엔에스에 행복한 사진. 하지만 나는 알았다. 가짜였다. 나는 그녀의 새 남자친구에게 메시지 보냈다. 유진의 과거 알아? 장례식에서 그는 그녀를 버렸다. 유진이 찾아왔다. 이제 그만해. 나 죽어. 그녀의 손에 칼이 쥐어져 있었다. 순간 공포가 왔다. 하지만 나는 말했다. 칼 내려. 그게 내 복수. 그녀는 무너졌다. 나는 더 잔인해졌다. 시댁의 회사 파산을 유도했다. 공급망 끊기, 고객 이탈. 직원들이 해고되었다. 시어머니는 거지처럼 살았다. 사위, 제발. 회사 살려줘. 무릎 꿇은 그녀. 나는 말했다. 아버지가 무릎 꿇었을 때 내가 뭐 했어? 내 삶은 무너졌다. 친구들 떠났고 직장 구하기 힘들었다. 하지만 그 고통은 달콤했다. 복수의 맛. 최고조는 유진의 임신 소식이었다. 오빠 아이야? 내 아이. 이 그녀가 말했다. 나는 얼어붙었다. 이혼 후 마지막 밤에 디엔에이 검사했다. 진짜였다. 복수가 흔들렸다. 나, 나는 말했다. 하지만 속으로는 증오가 끓었다. 이 아이가 복수의 도구가 될 수 있었다.
시댁은 파산했다. 경매로 집 팔리고 시어머니는 시골로. 혜리는 정신병원. 유진은 홀로 아이를 키우려 했다. 나는 아이를 데려왔다. 내 피라면 내 거야. 양육권 소송. 그녀는 싸웠다. 너는 악마야. 법정에서 그녀의 외침. 나는 아이를 보며 아버지를 떠올렸다. 너처럼 강하게 키울게요. 하지만 아이의 눈에 유진의 그림자가. 갈등이 폭발했다. 밤에 나는 칼을 들었다. 자해. 아니, 상징. 복수의 끝을 자르는? 갑작스러운 반전, 시어머니의 고백. 아버님 맘, 우리 탓 아니야. 하지만 파티는. 미안해, 어, 너무 늦었다. 하지만 그 말에 내 심장이 갈라졌다. 아이와 함께 사는 삶, 유진은 용서 구했다. 다시 시작하자. 하지만 나는 거부했다. 복수는 끝났다. 회사 재기, 새 삶, 하지만 상처는 남았다. 아버지의 묘 앞에서 나는 말했다. 끝났어요. 이제 쉬세요. 유진과 화해. 아니. 공정한 거리. 그녀의 가족은 흩어졌다. 나는 홀로, 강직하게. 하지만 마지막 반전, 유진의 편지. 복수했어. 이제 내 차례야. 아이가 아이의 디엔에이, 가짜였다. 그녀의 최후 복수. 나는 무너졌다. 진짜 복수는 영원했다.